필체로다가 좀 저기를
받아야죠. 말로 해갖고 돼요.
백지에다가 말로 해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백지에다 받아가는 사람들하고 아직 안 못한다고 안 한다고 하죠.
여기는 다 소용없는 거예요.
받아가면 사기꾼이야 그거.
아니 백지 수표 줘. 백지 수표.
하는 게요.
어떻게 저 백지에다가 도장을 찍어주느냐 말이야.
아니 여덟 분들 돈도 많아. 어떻게 백지에다 사인을 해줘. 뭐 얼마나 써가지고 하라고.
아니 그냥 뭐 저기 뭐야 모르고 찍었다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사기치고
아니 모르고가 아니죠. 어떻게 도장 찍는 걸 주민 의사도 안 들어보고 백지에다 도장을 찍고 허가가 나게 만들어줬느냐 말이야 이거. 이거 건 안 나면 이장도 사표 내야 돼. 뭐 이장 동네 이름 뭐 이런 거야?
지금 이장님 얘기는 그걸 사인할 때는 잠깐만요, 좀 조용히 들어보세요. 어? 정리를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자고요. 그 사인을 할 때는 동의서 그리고 그 내용은 없었다고 하는데 사인했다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평택시 들어가가지고 뭐라고 서류가 돼 있나 좀 보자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태양광등하고 딱 들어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그 말이 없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삽입한 거밖에 없고 안 되고요. 안 되는 얘기 아니에요? 사인 받고 그 다음에 삽입했다는 얘기인데 과연 그것도 공문서가 되는지 사문서가 되는지 그 사문서 위조가 돼요. 그렇게 되면은. 근데 그거를 명확하게 주장을 하고 자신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 가지고 왜 내 사인한 거를 이용해 가지고 거기에다가 덧붙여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냐 하고 공장 측에다 고소를 해야 돼요.
아니 아무것도 필요 없고 여기 대표 왔으니까 결정을 해고 와. 어? 그냥 김나고 싸우고 하겠다.
그래 그 말은 아까 제가 따졌어요, 우리 사장님. 아까 그 말은 다 따져서 필요 없어.
그것만 결정돼.
그래 그것만 결정지어.
평택시에서 허가 내주고 취소시켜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거 취소 안 시키면은 소용없어.
아니 인가만 내줬지 허가는 아직 안 냈다.
저 시의원이 오셨으니까.
아니 그리고 저기 우리 시민에서 세금 걷어가지고 대개들 월급 타먹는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뺏기 못하는 거야.
아니 어떻게 평택 시민을 안 우해주고 외부인을 우해줘요. 우리 의붓자식인가 봐. 안 맞네.
아니 우리가 세금 낸 거 가지고 당신들 월급 주는 거야?
그러게.
우리 의붓자식
근데 결국은 뭐냐 이거야?
공무원도 컴퓨터 아메리카고 북은 인가가.
아니 지금 이성으로 다 찍는데 무슨 텔레비 인터넷만 들어가도 다 우리 집 다 나와. 차 몇 대 나오고 개미 겨다니는 것도 보이는데.
동네 그런데 왜 줬냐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가.
이러고 저러고 과장님이 오늘 해결을 해주고 가시면 되겠네.
자기네들이 허가 내줘.
허가를 아직 안 내준다고 딱 아직 못 바꿔.
그러니까 허가 취소시키면은 여기서 취소시키면 여기 나가.
가동 허가를 못 내주겠다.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여기다가 아주 우리 사인을 해주고 가세요.
그렇게 돼야지.
과장님 말씀도 역시 지금 중요해.
아, 국장님도 오셔야 되는데 과장님만 오셨어.
아니 국장님은 안 오셔도 과장님이라도 여기다가 사인을 해주고 절대로 이분들을 허가를 안 내주겠다. 사인을 해주고 가시면은 오늘 우리 국민들은 여기 토진이 사람들은 믿지요.
예, 맞습니다. 그것도 좋은 방안이야.
두고두고 허가 내주면 두고두고 욕할 거야.
아, 욕먹으면 오래 살아.
아, 욕먹이야.
아니 이렇게 자꾸 뭐
허가 못 내주니까 예? 걱정하지 마라.
해결할 필요도 없이 여기 과장님의 손에 딸렸네.
허가 못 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다른 건
아니요.
맞지.
오늘 어느 정도 확답이 안 나오면은 우리 주민들 내일 시청 쫓아갈 수밖에 없어요. 토진일이 주민들 한번 시청 쫓아간 거 아세요?
아, 유전에서 한번 시청해서 지난달에 한번 시청 가서 지나가고
오늘
토진일이 주민들 시청 한번 들어가서 깽판 놓은 거 아세요? 모르세요? 우리 그 정도예요. 모르시는구나. 다 멱살 잡혔고 바지가랑이 다 잡혔어 남자들.
자 이제 저 그만 떨어지고 이제 다들 바쁘실 텐데.
아, 또 가, 또 가. 그 전에 또 갔다 왔잖아. 또 가.
얘기는 다 끝난 거고 간단한 거야. 여 대표 있으니까 하겠다 안 하겠다 그냥
두 분이서만 해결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딱
그거만 한마디만 떨어지면 되는 겨.
네, 안 하겠다? 안 내주겠다.
간단해.
오늘 여기서 확답이 안 떨어지면 내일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빨리 저 그냥 주민들하고 싸우겠다 그러면 싸우겠다 그러고 그냥 가든지 그냥 빨리 가 얼른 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내일 비가 우리 그때 쳐들어갈 때도 비 오는 날 쳐들어갔어. 내일 비가 오나 눈이 오든지 상관없어. 강아지 고양이 다 끌고 갈 거니까 알아서 해요.
해주겠다면 한다 그러고 안 하겠다면 안 한다 그러고. 예.
오늘 항상 이분을 붙잡고 놀아놔야 돼.
뭐 말이 많고 누가 해봐야 그런 거
이분하고 저분만 두 분만 붙잡고 있으면 늘어지면 돼요.
잠깐. 자원 담당 과장님이 지금 앞으로 이게 공장이 저거더라도 그 관리 감독 기관이 되는 거죠.
안 돼. 보내면 안 돼. 두 분만 붙잡고 있어. 해결할 사람이 없어.
네? 관리 감독.
저 두 분밖에 없어.
그러면은 지금 아까 얘기한 거대로 시설 지금 완성 단계에 와 있는데 시설을 다 했다 그러면 그 보고가 들어오면은 자동 인가가 나가는 겁니까?
이하고 이분하고 두
아니면은 주민들이 이렇게 시끄러운 거에 따라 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뭐 어느 정도 정리가 되든지 이해가 되든지 뭐 그러지 않으면은 자원순환과에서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내가 알기로 민원이 들어가면 개인 집도 짓던 것도 중단이 되던데 이건 큰 민원이 들어간 건데 그대로 이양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이미 벌써 100명 사인해가지고 보냈다면서요.
그러니까 아까 에서도 말씀하셨다시피 그래서 지금 거기서도 이제 설치 자체도 중단을 한 상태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중단한 상태니까는 이분한테 사인만 받으면 된다니까 저분하고 사인.
아니 저뭔 저 공장 사장한테
아니 그렇게 아니 그렇게 두 분만 사인 받으면 돼. 저분은 안 한다.
내 기만은
그러니까 김회장,
안 내준다.
고생 안 시키려면
허가를 안 내준다는 거 사인
김회장.
고생 안 시키려면 오늘 어느
해결할 사람이.
아까 과장님 말씀은
정도는 나와야 돼.
지금 그 이 허가가 아직 허가가 떨어진 게 아니야. 어?
아니, 아니라니까.
지금 절차상 거의 다 돼 있고 조금 덜 돼 있어. 진행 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지금 저 시장을 가서 만나봐라. 안 만나보면 천상 내가 가야 되는데 그 내가 몸이 이게 아프고 내가 움직이기가 어렵잖아. 어?
여기 과장님한테 저 각서 하나 받고 저 사람한테
저 시의원님 오셨으니까 시의원님 저 입실이 뭐고 뭐 이거 아니, 다 필요 없는 거니까 이미 끝났어.
그래요. 그게 제일 정답이라니까. 누구랑 원하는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안 한다는 각서 받고 이분한테는
주민들 얘기가 끝났고 그러니까 그냥 취소할 거냐 아니면 그냥 ING 진행형으로 해서 평택시에서 평택시에서 시장이 그냥 갈게 내가 도끼 머리 도끼 사고 이런 씨발
그러면은 국민들도 믿고 헤어질 수가 있지만 그전에는 헤어질 수가 없어요, 우리도.
아니다 오늘 나가자.
내가 갈게. 그럼 가서 우리 대원들 끌고 가서 네 씨발가 평택시청 그냥 다 그냥 까부술 테니까 해봐. 자기 집은 아이 자기 집은 해.
저기 집에 가서요 이래고 있을 게 아니야. 트랙터 경운기 다 끌고 나와요. 오늘 나가시라.
끌고 나와야 돼 무조건 나와야 돼.
아, 과장님께서 현명하게 판단을 하셔. 김포 과장님은, 국장님은, 시장님은 주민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허가를 취소시켰어. 과장님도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요.
그게 시민들을 위한 희생정신이요.
아, 평택시에서 우리가
공정한 정신이고.
맞아요.
내가 보기에. 목민심서를 읽어보셨나 모르겠어. 예? 그 목민심서 같은데 나도 보면은 국민들을 위해서 다 해.
제일 바른 얘기하셨어.
예.
아이고 오늘 오늘 아주 참 바른 얘기했어.
저기 어르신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저는 산업건설위원회 정명아 시의원이거든요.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이 충분히 정말 이렇게 고통을 호소하시는 건데 이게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되기 전에 좀 어떻게 수습이 됐어야 되는데 네, 좀 죄송스럽고요. 제가 이제 이 사실을 얼마 전에 기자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알게 돼가지고 이제 담당 부서 계장님 석번 오셔가지고 설명을 좀 해달라 해가지고 설명을 하셨는데 이제 그 시에서는 절차상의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없다 보니까 일단 사업 승인을 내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걸 갖다가 토진 1, 2하고 2리에 이런 폐기물 공장이 이제 생기게 돼가지고 저쪽은 특수 폐기물이고 여기는 일반 폐기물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쪽 토진 1, 2 이장님한테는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러이러한 시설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으니까 이장님 잘 알아보시라 그렇게 해서 했는데 여기는 이제 그 공무원들 말씀이 이제 이장님 석권 마을에서 어느 정도 그게 협의가 됐어 이렇게 도장을 받아왔기 때문에 저는 그 당시에 이제 마을 주민들이 전부 다 이렇게 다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집행부에서도 이제 이거는 일반 먼저는 특수 폐기물이었는데 지금은 일반 폐기물로 이렇게 된 건데 그 대신 제가 이제 수은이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그걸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했더니 뭐 그 과정이 무슨 뭐 진공 상태에서 폐기가 돼가지고 기계에 의해 갖고서나 이렇게 저기 그 통에 들어가서 그대로 운반을 하는 겁니다. 이래가면서 그 설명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당시에 이장님을 좀 만날까 하다가 집행부의 말을 듣고서나 만나질 않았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여기에 모임이 있다는 걸 저는 연락을 못 받아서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오지를 못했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며칠 있다가 우리 신이장님을 만나러 왔었어요. 여기로 왔더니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이장님을 좀 뵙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당시에 잘 모르고 그렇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하는데 이제 우리가 지금 아까 우리 어르신께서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우리가 이게 정말 여기에 이 저기 사업주가 한다 안 한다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럼 주민 생명 생명은 간단하지 않아?
네, 아니 네네. 아니 선생님, 아니 제 이야기는 행정적인 절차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공무원들이 어떤 그런 사업 계획을 냈을 적에 그것을 무조건 안 해주면 어떤 법적인 하자가 없는데 그걸 안 해주면은 사실 걸리게 되어 있어요.
흥분만 하지 말고.
그렇기 때문에 과장님도 고민이 깊었을 거라 생각이 되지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제 이야기는 오늘 주민들의 이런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듣고 저희도 저 청구면에 살아요. 그리고 이 청구면에 대해서 제가 폐기물에 대해서 전부 다 제가 좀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청구면에 특수 폐기물이 11개나 있어요. 11개.
평택시 22개인데 11개가 청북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청북면에 살면서 너무 속상해가지고 사실 우리 과장님 가지고 못 살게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일어나는 발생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것만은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고, 제가 이제 그 고잔 같은 데는 그 막 불도 잘 내고 막 그러는 거예요. 폐기물 공장에서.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간단하게 저기만 해요.
아니, 아니 그래서 아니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부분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당장 이렇게 대답을 사업주께서 하시면 좋지만 우리가 이제 오 의원님이나 우리 과장님이나 가서 이런 사실을 갖다 전부 다 이렇게 국장님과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이걸 갖다가 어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결?
네.
어떻게 해결?
아니 지금 주민들이 원하는 그렇죠.
어떻게 해결? 지금 갖고 무슨 머리를 짜고 해결이요.
주민들이 원하는 거는
여기서 다 하나하나만 노대는 그만이지.
아니 그러면
가자! 나가 너도. 아니 필요 없어 나가. 꼴값 떨지 마.
사장이 안 한다고 끝나는 거지.
좋아.
무슨 머리를 좋아하는 자꾸 지랄이요.
좋아, 좋은데.
예인방 대가리 좋지도
저거요, 여러분.
이런 뜻을 해결할 수 있다라.
아니,
해결하게끔 한다는
아니 대가리 얼마나 좋아서 짝봐요 도대체.
된다 안 된다 끝을 내야 돼요.
당신들 그 주장만 하지 말고
시민으로서 절대로 안 된다고 그래야지.
저 주민 주장 들어.
여기 주민들을 지금 어떻게 해서 설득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지금 보니까 주민들 설득하려고 다니시네. 예? 무슨 머리를 좋아하냐. 좋지도 않은 대가리 얼마나 짝봐요 도대체.
잠깐만요.
과장님 말씀을 좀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줄 건가?
그러고 다시 그것만
아니 중간 안 되네.
중간 되잖아.
아 이게 이제 이제 여기 왔으니까 이제
조용! 잠깐만요.
네. 제일 무서운 것이 수은입니다. 그러니까 수은은 우리가 그 공기를 들어마시도 수은 공기를 들어마시도 실은 암이고 뭐고 그런 무서운 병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손으로 다 만져도 그렇고 그런 건데 그런 거를 이 공장에다 여기다 한다 그러면은 저도 서울에서 있다가 6월달에 내려와서 집을 짓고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이웃 동네에서. 근데 그 지금 맑은 공기 마시러 여기 온 건데 그런 공기를 마시러 여기 누가 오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저도 이웃 동네에서 살지만 절대로 반대합니다.
그래, 그 잘했어. 자, 한 가지만 더 얘기해 줄게.
호흡기 여러분 한 가지만 더 얘기해 사장 얘기 들어야 돼.
다 공감을 하잖아요. 공감하는데 얘기하는 걸 못하게 하고 안 되지.
어?
여기 왜 왔겠어요?
사장 내 얘기 듣고 답변해줘.
주민들하고 똑같은 생각에
우리 저 송 대표님이 사실 주민들에서 오신 분이에요.
다 우리 온 건데 이거 우리가 좀 얘기 한마디 하는 거 갖고 욕을 하고 막 그러면 안 돼.
근데 무슨 머리를 좋아져서 그냥
아니 어머니 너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머니 뜻을 전달하겠다는데 어머니 뜻대로 해주겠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있다고요.
아니
그게 아니니까 여기 있다고요.
근데 이분이 지금 말을 여냐고.
그러니까 자꾸 여기는 제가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이거는 호흡기
여기 의원님들이나 저희 같은 사람들은 여기 주민들은 또 평택 시민들 전체를 환경에 대해서 걱정이 돼서 온 사람들이고 우리는 매일 그 무보수로 봉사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더 먼저 이런 생각을 하고 막아야 될 그런 입장인데 사실을 뭐 늦게 알다 보니까 이게 지금 참석도 하고 하는 거니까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을 뭐 야지하고 막 욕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여기 의원님 다 계시고 공무원들 다 계시니까 충분히 설명하셨잖아요. 여기 이제 가서 의견을 좀 당장 여기서 누가 안 된다고 한다 이렇게 결정할 사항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민들 여러분 계시니까 이 생각은 누구나 다 공감하는 일이에요. 공감을 하니까 이거를 합리적으로 대화를 하면서 푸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 아니에요. 무슨 뭐 그냥 폭력적으로 할 수 있는
대화가 필요 없는 거예요. 결정을 해야지 왜?
자 이렇게 하시죠. 예.
결정을 해야 돼. 결정을.
지금은 왜냐면 뭐 선생님들이나 다 지금 당장에서 답을 내려면 내릴 사람 없습니다. 그래도 사람은 또 며칠 전 생각할 시간을 좀 드리고 지난번에도 트림씨의 약속 지켰잖아요. 그 대표님한테 좀 해서 시의 절차상 그 허가 중단시키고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 좀 시간 주시고 그 안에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상식이 없어서 지금 그런데 호흡기 호흡기 질환이야. 호흡기 질환. 어? 이거는 못 막어.
수요일까지 대안을 좀 내놓으셔.
막지 못한다고.
그렇게 이게 되지. 주민들 맨날 이렇게 정말 시인하고 시청가서 왜 주초로 왜 못 살고
어쨌든
그 많은 땅 놔두고 이런다는 말이야 왜? 어?
아니 그 사람은 말할 수 있는 거를
오늘 좀 매우 안타깝게 생각해서 이해해 주십시오.
그렇잖아.
여기서 좀 인사 마무리하시고 일주일 안에 주시는 걸로 마무리합시다.
뭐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무언의 있는 거니까.
예, 잠깐만 저기 하시고 일주일 정도 좀 일을 저기 열을 좀 주시고 사람이 또 생각할 시간을 주시고.
일주일 이거 뭐 따져요. 당장 그만두고 내 빼.
아니 그렇지 않은 겁니다. 저희도 왜냐면 아 이혼해도 며칠 그 조정 기간을 두고 이혼하는데 그래도 좀 시간을 좀 일주일 정도 여주시고
주민들은 그냥 결사받는 줄만 알고.
그래, 저 주민들 의견이니까 저 대표님 저기 오늘 저 마지막 인사하시고 일주일 또 후에 다시 한번
근데 의원님들도 책임지시고 일단은 못 들어오게 해주셔야 돼요.
아니 모두 다 협력할 거예요 다. 아, 의원님들 두 분도 마찬가지잖아. 여기 공무원님도 마찬가지예요.
대표님,
제 편에만 하는 거니까.
잠깐만요. 자, 대표님 인사하셔요. 마지막 마무리 한번 해주십시오.
제대로 못 드린 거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저희 회사가 환경적으로 이렇게 나쁘게 하려는 회사가 아니고요. 그래도 이렇게 나름
근데 이런 회사는
아니요, 힘들 좋고 나쁘고를 따지지 말고 무조건 딴 데로 가서 해요.
그러니까 안 되는 안 돼요 절대로.
그러니까 딴 데 가서 하세요. 딴 데 가서.
우리 토진이 주민들은 오로지 다 반가지 안 하고 가겠다. 그 말만 필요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는.
언제까지 답변을 주실 거예요?
다음 주 수요일 너무 멀어.
그래도 한 일주일은 저희 주셔요. 또 토요일에 일요일에도 가족끼리 또 그
하고 며칠 뒀다가 하나 지금 하나 마찬가지요.
뭐가 있어요?
나는 가깝다고 드려 그냥 얼른.
그래도 어차피 이제 지금
아니 나 같으면 그냥 얼른 가깝다고 하고 가가올래.
사장님이 그렇게 저기 하면은 여기 오신 공무원들께서도 지금 엄청 머리가 아플 거예요. 가서도. 네? 그걸 잘 생각. 여기 위원장님, 과장님 다 저기라고 죄인이 된단 말이야. 죄인이. 당신이 저기 하게 되면 안 그래? 다 싫어하는 거를 반대하는 거를 왜 여기서 굳이 하려고 그러는 그 저기가 파악이 된다면은 이 양반들이 다 멍에 아까운 무게가 실리는 거예요. 우리한테 멱살 잡혀 이제 여기서는 가만히 있지만은
시청 가서 여기서 잡아 그냥.
그러니까 잘 생각해서 하시라고.
시청 가서 잡은다.
자 이제 우리 선생님들 오늘은 요거로 다 선생님들 종결 지시고요. 일주일 여유 주셨으니까 시간은 또 과장님하고 저기 해서 한번 또 다시 한번 저기 좀 저기 조정합시다.
아니 일주일까지나 가요.
조정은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이제 주민들 의견 충분히 들었으니까 여기서 답을 그 당장 내놓지 저 같아도 답 못 내놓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주일 더 시간 좀 주시고 저희도 최대한 주민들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을 해서 서로 협상할 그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뭘 저기 뭐 과장님께 나오셔서 했지만 아까 뭐 시장님한테 좀 서운한 거 말씀드렸지만 그대로 이제 전달이 되도록 또 해야 되고 또 시장님께서도 이런 걸 잘 그 주민들의 의견 잘 드릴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니 기왕에 뭐 했으니까 나도 학담을 짓고 헤어지는 게 그게 맞는 건데 또 어떻게 또 뭐해?
그래요, 저기
직장 생활을
아니 회사 지금 회사 오늘 가지도 못하고 나왔는데 다음 수요일 날 또 놀아요?
그러면 저기 저녁 때 저녁 때.
아 그러면 저기 우리 월급을 따로 주고 가시면 안 될까 오늘? 다음 수요일 날 놀아야 되니까.
아 제가 대표 같은 거 그렇게 했는데 그거 저기고요. <laughs> 오늘 뭐 경찰서에서도 이렇게 다 나오시고 언론인들 정말 다 나오셔가지고 오늘 이게 이제 오늘 저
기자 양반은 좀 잘 써주세요. 무조건 우리는 안 돼요.
환경업체에서 우리 그 손 대표님하고 이렇게 다 나오셨는데요. 뭐 우리 주민들 의견이 홍보로 다는데 충분히 다 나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이제 뭐 서울의 환경청에서도 지금.